안녕하세요. 어, 까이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처음으로 목소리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오늘은 어, 치, 실친 미니뽀님이랑 나니시연님이랑 같이 오늘 시내 후기를 찍어볼게요. 아니, 시내를 나가는데 후기를 찍어볼게요. 일단은 다이소, 다이소 거를 먼저 어, 죄송합니다. 다이소를 먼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일 처음으로 나온 게 이거 하트 돌리 페이퍼, 얘는 마스킹 테이프 보라색, 그리고 이거 미니도라님이 있었는데 제가 사고 말았어요. 이거 런칭 매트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팬시샵이에요. 일단은 이야코 플라스틱 자포, 지퍼백, 이거 속보이는 오피피, 얘도 오피피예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쓰려고 샤프를 샀고요. 얘도 아마스물풀 육십 밀리리터, 그리고 칩스칩스를 다녀왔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그 우마이봉이랑 포핑쿠키는 샀는데 우마이봉은 다 먹었고요. 일단은 내려놓는 소다맛, 이거는 초코 퍼즐 이렇게 있고요. 제가 마트도 다녀와가지고 그냥 마트 거까지 찍을게요. 얘는 아이스크림 같이 생긴 초코볼, 얘는 이거 베이비 젖 같은 거, 콜라 맛, 그리고 얘는 딸기 맛 붕딩인데요. 이거, 이것도 팔아요. 그 칩스칩스에. 일단 이게 전체 샷이고요. 네, 지금까지 까이까이, 까이까이였습니다. 안녕.